시월 일팔일 콩이네 정원 여기 에어컨 실외기 위에 아이들입니다. 아직 해가 뜨지 않은 이른 아침입니다. 여섯 시 오십 분 정도 된 시간인데요. 음, 출근하기 전에 어, 오늘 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이랑 내일이랑 비 소식이 있어서 걸이대에 있는 다육이들 비닐막을 씌워주려고 나왔다가 잠깐 <laughs> 영상을 켜봤네요. 엊그저께 이제 비가 왔잖아요. 어, 충분히 비를 맞아가지고 실외기에 있는 아이들도 통통하게 물 반응을 되게 잘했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비가 오기 전에 저녁 때 제가, 어, 전체적으로, 어, 물을 소스통으로 다 한 번씩 끼얹어 주고 다음날 비를 맞은 아이들이라서 음, 시래기 위에 아이들도 물 반응을 아주 잘했습니다. 여기 로우금 이렇게 만졌을 때 완전 종이짝처럼 그랬잖아요. 아이들 얼굴에 이렇게 활짝 물 먹은 티를 내죠. 이 아이는 원체 입장이 얇은 아이라서 뭐 창들처럼 그렇게 만지면 짱짱한 그런 상태는 아닌데 그래도 물 반응을 잘한 어우, 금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코스모스도 쪼글쪼글했죠. 물 반응을 잘하고 있고요. 여기 있는 치와와 금도 <laughs> 완전히 얼굴을 요렇게 오므리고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요렇게 짱짱하게 아주 예쁘게 자라고 있고요. 데비 요 아이도, 데비 요 아이도 아유 성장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깎기로 아주 수난을 겪었던 그런 아이인데 철화에서 이렇게 생을로 풀리기는 풀렸지만 회복하면서 그래도 아이고 얼굴이 많이 커지면서 너무나 예쁜 아이입니다. 얼굴이 크다고 해서 막 얼큰이는 아닙니다. <laughs> 정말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풀분에 심겨져 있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지요. 요렇게 보면 더 예쁠까요? 제가 저녁에는 이제 위에 차광막도 열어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슬이 살짝 내려서 이슬을 살짝 먹고 얼굴이 촉촉해져 있는 요런 얼굴들도 너무 예쁩니다. 히어소금도 점점 더 풍성해지고요. 여기 제가 입, 입 하나 떨어진 아이는 여기다가 꽂아줬습니다. 지렁이 분변틀을 살짝 올리고 위에다 꽂아줬어요. 세데비리아도, 음, 좀 꼬질꼬질하지만 그래도 비를 먹었다고 얼굴이 조금 짱짱해진 그런 힘이 있는 생기가 도는 그런 얼굴을 하고 있고, 누다 요 아이도 제가 이제 분갈이를 하고 첫물을 그냥 <laughs> 비로 온팡 먹었어요. 그래서 탈이 날까봐 걱정을 했는데, 어, 그래도 물 반응을 잘하고, 어, 자기 컨디션이 괜찮다고 저한테 얘기해 주는 것처럼 아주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어, 블루엘프도 분갈이 해주고 두 번째 물을 빗물로 충분히 관수가 되어서 음, 다육이들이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괜찮다고 저한테 표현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분갈이 해주고 이제 다육이들 거의 다 이제 물을 다 먹였어요. 물을 다 먹이고, 음, 여기 어제 퇴근을 하고 여기 있는 몇몇 아이 말간이나 야생마리아 철화, 크라운볼 요런 아이들, 레드길바 요런 아이들도 베란다 선반에 생장대 아래 있었는데요. 어제 저녁에 이제 요렇게 내주었습니다. 비를 맞출 건 아니고 그냥 이제 조금 뿌리도 어느 정도 내리고 두 번째 물도 어, 간수한 아이들이라서 이제 밖에서 조금 겨울이 오기 전에 달궈져라 하고 요렇게 내놨고요. 둥근이 빛이 후리대 좀 보시겠어요? 어우, 곰팡병으로 완전히 찌질했던 아이가 두 번째 물을 먹고요. 물을 먹고 더 아이 잎장이 활짝 피고, 음, 가운데 생장점 부위에서 요렇게 잎장을 내주면서 어, 많이 좀 풍성해졌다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많이 풍성해졌죠. 너무나 이제 이렇게 잎장이 많이 떨어, 떨어뜨리고 곰팡병으로 또 있던 잎을 제가 다 이제 제거를 해주면서 많이 조금 헐빙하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둥근이 빛이 후리대도 조금씩 이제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충맹은 아직까지, 음, 회복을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특히 요런 아이들도 곰팡병이 있었는데 요런 아이들도 이제 곰팡병이 완전히 해소가 된 것 같습니다. 방울복랑금도 물 먹고 아주 물 반응을 잘했습니다. 클라우드 쿰이나 요런 조이스 툴루크금 요런 아이들은 어, 아, 클라우드 쿰이 아니죠, 요 아이. <laughs> 제가 클라우드 쿰이라고 합니다. 음, 요 아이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아, 커스비닷컴, 커스비닷컴 요 아이도, 어, <laughs> 조이스 툴루크 금도, 아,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와, 정말 단풍 구경이 따로 없습니다. 따로 없고요. 저기 이제 끝에, 어, 저기 끝에 걸이대 다육들도 알록달록 단풍물이 아주 잘 들고 물 반응 잘하고 통통구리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음, 며칠 전에 영상 찍었을 때 화이트 그린이 이제, 어, 뿌리를 조금 내린 것 같다. 흙내음을 맡고 이제 어느 정도 어, 얼굴에 생기가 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이제 그날 제가 물관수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날 보니까 요 아이가 물 반응을 더 잘했습니다. <laughs> 출근 준비를 하라고 알람이 울어서 잠깐. 아, 아무튼 요렇게 보시면 며칠 전에 본 화이트 그린이랑 오늘 보는 요 화이트 그린이 어떤가요? 정말 얼굴이 활짝 폈죠. 그리고, 어, 이제 가운데 생장점 부위에서 뽀얗게 벽분도 이렇게 나오고, 와, 요 아이가 정말 커팅하고 나서 뿌리가 내렸나 봐요. 요렇게 물 반응을 잘하는 거 보니까 이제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조금씩 이제 여기 얼굴 입장 단수도 내주고 요 뽀얀 백분도 이제 조금 건강해지면 음, 완전히 컨디션 회복을 하면 뽀얀 백분이 더 어, 또렷하게 그렇게 잡히겠죠. 화이트 그린이 정말 커팅하고 많이 걱정하고 했는데 요즘은 뭐 화이트 그린이 가격이 저렴저렴하지만 제가 살 때만 해도 그만동이라고 했죠. 요 얼굴 하나에 이만 원씩 할 때 제가 샀던 아이인데 요렇게 회복을 해주는 거 보니까 아이고 또 기특합니다. 요렇게 화이트 그린이도 <laughs> 자기의 얼굴 컨디션을 찾아가고 음, 분갈이 해줬던 아이들이 하나씩 하나씩 자기 컨디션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니까요. 예쁜 단풍도 들고 하니까 음, 뭐 또 다육이 키우는 나름 또 재미가 어, 예쁘다 예쁘다 하는 그런 또 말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요런 아이들 정말 손톱이 손톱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가 발라드라는 아이인데요. 푸르미 농원에서 데리고 온, 어, 종자포트에 있던 아이 데리고 왔던 아이인데요. 얼굴이 되게 작습니다. 요렇게 제 손을 두, 손, 손을 두, 손가락을 두 개 갖다 대면 얼마나 작은지 알겠죠? 와, 요런 아이가 꼭지점에 물 들어온 거 좀 보세요. 너무 예뻐요. 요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없습니다. 그 옆에 치와와 금보다, 치와와 금도 뽀얀 약간 살짝 백분이 있는데 치와와 금보다 발라드의 손톱이 오늘은 유돌스럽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음, 이슬을 살짝 먹어서 그런지 색감 있는 아이들 얼굴이 더 진하게 보이는 그런 약간, 어, 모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 라자가 금도 물이 조금씩 들어오네요. 여기는 이제 살짝 처음에 음, 제가 차광을 한 겹으로 이제 하면서 살짝 화상을 입었던 자국입니다. 여기 약간 점점점 누가 보면 이제 색감이 들어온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살짝 화상기가 여기 끝에 코끝에도 그렇죠. 살짝씩 화상을 입은 거고요. 어, 스파이시 요 아이도 너무 예쁜 아이인데, 아, 스파이시 미모 다들 아시죠? 요것도 구월 삼십일 날 제가 분갈이를 다시 해줬네요. 어, 얼굴이 조금 요렇게 지금은 요렇게 앙 다물고 있어요. 요거 조금 펴지면, 어, 요거보다 더 예쁜 얼굴을 하고 있는 그런 스타버스입니다. 홍라오이도 뽀샤시하니 아유 너무 예쁜데 저쪽에 반대쪽 거리대로, 어, 한번 넘어가 볼게요. 반대쪽 걸이대도 알록달록 단풍놀이가 따로 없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집으로 단풍놀이 오세요. <laughs> 연등도 이제 물 반응을 너무 잘하고 아가들이 조금씩 컸나요? 요 아가들 나온 지가 좀 한참 됐는데 와, 성장세가 정말 더딘 그런, 어, 연등 아가들입니다. 양쪽으로 양파 양 겨드랑이에 아가 하나씩 또 꽉꽉 끼워 놓은 것처럼 요렇게 양쪽으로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아유, 너무 예쁩니다. 성장세는 더뎌도 너무 예쁜 연등이고요. 음, 돌기마리아 금도 요렇게 금기가 이제 조금씩 보이네요. 라인 쪽으로는 살짝 붉은기도 도는데 요렇게 연두연두한 맑은 얼굴에 다육도 참 예쁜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막 이렇게 울긋불긋한 그런 가운데 이렇게 연두연두한 여기 말간처럼 이런 연두연두한 아이들이 중간중간 끼워져 있으니까 더 예쁘고 사랑스러운 것 같습니다. 나나양도 나나 후쿠미니 요 아이도 음, 얼굴이 짱짱해져서 아이고 너무 예쁘네. 요 아이 빨갛게 더 물이 들어오면 너무나 황홀한 그런 색감을 보여주는 나나 후쿠민이잖아요. 너무 예쁘고요. 두견화도 음, 많이 이제 어, 물 먹었던 반응을 오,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휴, 또 트럭이, 큰 트럭이 지나가네요. 잠시만요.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laughs> 덤프 트럭이 지나가다 보니까 아이고 소음이 계속. 이 아이보리도 이제 노릇노릇하게 조금씩 물이 들어오고 있죠. 안에서는 또 이렇게 초록초록한 자구가 어, 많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제가 선물 받았을 때보다 음, 자구가 많이 달리고, 요 아이를 제가 언제 언제 받았나? 음, 이십이 년 삼월 삼월 십오일 날 제가 어, 선물을 받았네요. 어, 지인이랑 농장에 갔을 때 이제 지인이 자기 다육이 사면서 저한테 요걸 하나 선물해 줬던 건데, 아, 저하고 이제 또 같이 한 지가 이 년이 넘었네요. 이 년이 넘었습니다. 그 사이에 요렇게 성장을 많이 했습니다. 요 아이는 어, 뭉크인데요. 와, 뭉크도 색감이 예술이죠. 얼굴은 요렇게 보면 조금 째보가 되었어요. 요쪽에가 조금 하엽이 지면서 얼굴은 균형감을 잃었지만, 와, 색감만큼은 어우, 어디 하나 뒤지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 여기 있는 쉘부르 요 아이도 얼굴이 아직까지 이렇게 뒤집어져 있어 가지고 요렇게 보면 음, 이렇게 얼굴이 입장이 뒤집어져 있죠. 아, 베란다 안쪽에 있으면서 요렇게 되었는데 그래도 조금씩 색감이 들어오고, 아, 요 뒤집어진 요 요게 들어올라 그러면 어, 위로 이렇게 솟으려 그러면 시간이 꽤 많이 걸릴 것 같은 셀브루입니다. 아, 셀브루 지금도 예쁜데 엄청 예뻤거든요. 그런데 입장이 이렇게 뒤로 넘어가면서 아, 미모를 제가 조금 흐트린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 아, 여기 아메치스 한번 보실래요? 동글동글한 빨간 앵두 같은 얼굴을 하고 있는 아메치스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제 두 번째 온슬로인데요. 온슬로도 지금 이제 노랗게 색감이 들어오고 있죠. 와, 온슬로 국민이 중에 어, 예쁨으로 따지면 몇 손가락 안에 들지 않을까 합니다. 이렇게 풍성하게 심겨져 있는 어, 온슬로고요. 여기 새 얼굴은 한 몸인데 여기 끝에 얼굴은 제가 이제 무름으로 올여름에 가려고 했던 찌질이 여기다가 옆에 어, 빈 공간을 채워줬다고 했죠. 어, 어, 합식이 아닌 것처럼 요렇게 음, 사두 군생으로처럼 그렇게 깜짝같이 제가 식재를 해 놓았답니다. 어, 그리고 저희 첫 번째 온슬로도 있어요. 여기 보면 요렇게 오시면 와, 여기 온슬로도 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군생입니다. 음, 요 아이도 요렇게 자연 사두 군생인데, 와, 요 아이 지금 아직까지 원래 자기 색감이 들어오지 않았는데요. 자기 색감이 들어오면 너무 황홀하게, 황홀할 만큼 투명한 그런 노릇노릇한 색감의 너무 예쁜 온슬로고요. 몬로 중에 제일 마지막에 저희 집에 들어온 얼큰이 몬로입니다. 요 아이도 얼굴이 많이 다져지고 요렇게 보면 아우 너무 예쁘죠. 뽀샤시한 어, 유치님 중 강사님 <laughs> 몬로에 따라가려면 아직 멀었는데요. 그래도 예쁨예쁨 하고 있는 저희 집 몬로입니다. 이제 분갈이 해준 아이들도 어느 정도 이제 뿌리를 내리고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핑크볼이나 요런 레드베리 요런 아이들도 물반응 잘하고요. 얼굴이 어, 통통하게 살이 쪄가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색감은 아직 들어올라 그러면 한참 걸리겠는데 그래도 <laughs> 회복해주는 모습이 너무나 기특하고요. 음, 여기 브론즈금 한번 보시겠어요? 자구 너무 많이 자랐죠. 브론즈금 자구가 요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며칠 안 본 사이에 잎장이 이제 어, 요 아이 하나 잎장이 어, 모든 영양분을 자기가 먹은 것처럼 도드라지게 이렇게 하나가 오, 얼큰, 얼큰한 잎장이 이렇게 어, 자라고 있네요. 너무 예쁜 저희 집 걸이대인데 요렇게 한번 아침에 <laughs> 살짝 찍어보고 이제 또 비가 온다 하니까 비 맞춘 지가 뭐 며칠 안 됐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 지금 빗물을 완전 짱짱하게 먹은 터라 오늘 내일 오는 비는 저는 이제 피해 주려고 하고요. 합식한 아이들도 이제 얼굴이 생기가 돌죠. 에테리얼 요 아이도 많이 다져지고, 아, 이제 가운데 부분에 음, 잎장들이 더 커지고 많이 자라면서 바깥에 길쭉길쭉한 잎장들이 음, 많이 이제 어, 안 보이는 듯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에테리얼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두견화나 유리젤 요런 아이들도 분갈이하고 이제 첫물을 그때 비로 먹었는데요. 요런 아이들도 짱짱하니 물 반응을 잘했어요. 오늘은 요렇게 <laughs> 갑자기 제가 말이 빨라집니다. 얼른 이제 출근 준비를 해야 돼서 갑자기 말이 빨라지는데, 아, 오늘 이제 금요일 불금입니다. 여러분들 내일 모레 또 주말이고 오늘 또 기분 좋게 어, <laughs> 일주일 마무리하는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고 예뻐져가는 다육이 아침마다 요렇게 한 번씩 보면서 출근하면 힐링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생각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이렇게 오늘 아침 그냥 간단하게 이제 소식 전해보고요. 내일 주말에 이제 편안하게 또 어, 저희 집 걸이대 아이들 소식 한번 전해볼게요. 감사합니다.